할 얘기는 이제 스윙과 내가 이제 투자에 대한 얘기를 계속 이제 얘기를 했고, 스윙 중에서도 이제 1, 2, 3로 나눠서 얘기를 해드렸고, 투자는 지금 단기 투자만 이제 언급을 한 상황인 거죠. 이 단기 투자는 사실 급등주 매매법의 한 갈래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이쪽이. 장대양봉이 있지 않으면 사실 나는 투자로 전환을 안 하겠다. 쉽게 얘기하면 그거거든요. 지금 하고자 하는 얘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기가 끝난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어떤 종목들을 단기 투자 종목으로 선정을 할 거냐. 내가 지금 스윙을 막 하다가 차트가 이런 차트 모양을 띄면, 그리고 이 회사의 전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바라봤을 때 지금부터는 이제 단기 투자 쪽으로 좀 접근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까지 배운 내용들을 바탕으로요. 그 중에서도 기준점은 뭐냐면 크게 두 개예요. MACD rate라는 것과 MACD rate에서 불통으로 빠졌냐 안 빠졌냐, 그걸 기준점으로 삼으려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려고 하는 거는 지지선이에요. 이 지지선이 있냐 없냐, 특히 45도 이상의 지지선이 있냐 없냐. 기준은 240봉 기준으로. 왜 240봉이냐? 1년이 이제 240봉이기 때문에 1년 기준으로 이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1년 기준으로 240봉 기준에 이제 단기 지지선의 각도를 보려고 하는 거죠. 이 단기 지지선의 각도를. 이 두 개가 이제 내가 스윙을 할래 아니면 투자를 할래 그 기준점을 제공을 한다는 거고요. 내가 스윙을 하다가, 스윙을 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어떤 종목이 이 종목이 지금은 10 기준이지만 어떤 종목이 MACD를 봤더니 이 MACD rate의 상단과 이 하단 사이에 이 공간이 또 존재를 하잖아요. 어떤 종목이 됐든 내가 MACD rate를 열면, MACD rate를 열었을 때 이렇게 공간이 보이는 영역이 보이는 거죠. 이만큼. 그래서 물통과 불통 사이에 여기도 공간이 조금 보이고 이쪽 위에도 공간이 조금 보이죠. 그리고 나서 빨간 선과 빨간 선이 이제 존재를 하고 있는 거죠.
음, 네,
제가 이제 항상 얘기하는 게 이 물통을 빠져나오고 나서 한 달 정도는 매매를 자제하는 게 좋다. 네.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매수를 하더라도 여기서부터는 매수해도 된다. 근데 이때 이 매수해도 되는 그 위치가 이제 여기서 한 달이 지난 다음에 매수 가능한 위치가 보면은 이 빨간 선과 빨간 선 사이에 있을 수도 있고 이 공간 사이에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공간 사이에 있어도 매수는 가능하다. 근데 이때 매수를 했을 때는 나는 스윙을 하고 싶은 거다. 투자하려고 하는 게 아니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어떤 구간을 봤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스윙 구간이죠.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나는 스윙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스윙만. 그리고 이제 청산을 하려고 하는데 불통에 빠졌어. 불통에 빠졌을 때는 내가 투자를 할까? 단기 투자로 전환 한번 해볼까? 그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단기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빠져나오려고 하네? 이거 팔까 말까 이제 고민을 좀 하려고 하는데 다시 불통에 빠진 거죠. 그럼 좀 홀딩을 하려고 하다가도 이쪽에서는 이제 이 주저앉으니까 그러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지지선이 깨지잖아요. 그럼 이제 청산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물통에 빠진 흔적이 보여. 그럼 여기서부터 한 달 정도는 나는 매수를 자제를 하는 거죠. 자제하고 내가 여기서 샀다 그러면 나는 스윙할 목적으로 사고 있는 거죠. 이해되셨죠?
네,
여기도. 그리고 나서 이쪽에서 매매는 내가 샀어. 여기서 샀다는 얘기는 난 여기서는 수익 목적으로 사고 있는 거예요. 장대양봉이 나왔다고 해도 지금 MACD 관점에서는 나는 스윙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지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음,
내가 예를 들어서 장대양봉이 나왔는데 여기 똑같죠. 장대양봉이 나왔어요. 나와서 내가 이제 스윙을 하려고 하는데 불통에 빠졌어요.
네,
그러면 투자로 전환해도 된다는 거죠. 선택권이 이제 넘어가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나는 단기 투자만 할 거야. 나는 스윙만 할 거야. 이런 얘기가 아니라고요.
네,
지금 여기서부터가
음,
단기 투자를 배우는 순간 내가 나는 스윙으로 접근했던 종목인데 갑자기 장대양봉이 나오면서 불통에 빠져버리네? 그러면 나 이 종목 단기 투자로 한번 전환해볼까?
음,
단기 투자로 전환했는데 지지선이 예를 들어서 깨졌어. 깨졌잖아요. 그러면서 불통에서도 이제 빠져나왔어.
음,
그러면 일단은 정리를 해야 되는 거죠. 단기 투자 대상 종목도 아닌 거죠.
그리고 다시 재진입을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네.
저항선 돌파로. 그죠? 그래서 여기서 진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나는 스윙으로 접근하는 거죠.
음,
스윙으로 나는 살려고 했는데 불통에 빠진 케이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음,
이해되셨죠? 그리고 나서 나는 얘가 빠져나오길래, 불통에서 다시 빠져나오길래, 아, 이제 그만하고 정리를 할까? 아니면 단기 투자로 다시 이 전환을 할까?
음,
그거는 이제 본인의 선택인 거죠, 여기서는. 그렇지만 이 빨간 선 밑으로 내려오면 정리하셔야 되는 거예요.
음,
여기에서는 지금 제가 아까 여기서 정리해야 된다는 얘기가 이 빨간 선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청산을 해야 되거든요, 이거는. 청산, 단기 투자 관점에서는 청산이에요. 더 이상 지켜볼 필요가 없거든요. 그리고 다시 재진입하는 거죠.
음,
이해되셨죠?
네,
단기 투자는 그렇게 접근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빨간색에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홀딩할까 말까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해도 된다는 거죠. 단기 투자를 내가 결정을 할 때, 아, 내가 단기 투자를 할까 말까 막 고민을 하잖아요. 이런 고민을 없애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 불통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럼 어디까지 홀딩할 거야? 그러면 최소한 여기까지는 홀딩을 할 거고, 최악의 경우에는 여기를 빠져나오는 요쯤에는 이제 청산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이건 최악인 거고.
네,
그리고 지지선 관점에서 보면 지지선이 이렇게 꺾이잖아요. 그러면 이 지지선이 하나 나오고 이쪽에서 지지선이 하나가 또 이쪽 음봉 때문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또 절반 매도 조건이 발생을 하는 거죠.
음,
이해되셨죠?
네,
네, 여기까지도. 그래서 절반 매도를 내가 어떻게 할래? 라고 했을 때는 지지선이 두 개 이상일 때는 지지선 이 마지막으로 나온 그 지지선을 기준으로 일부 정리를 좀 해주고 나머지는 두 번째 지지선을 기준으로 청산을 해도 되고 아니면 끌고 가도 되는데 그때 끌고 가는 기준이 되는 거는 불통이야 아니야. 네, 요걸 봐가면서 결정을 한다는 거죠. 그런 얘기들이 진행이 지금 이제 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단기 이상의 투자를 내가 결정하기 위해서는 심리적 저점에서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장대 양봉의 시가는 재료의 소멸 여부를 알려준다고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음,
그래서 시가 아래로 현재가가 내려가 버리면 투자를 지속하면 안 되는 거고, 장대 양봉의 고가는 얼마나 오랫동안 투자가 가능한지 그 기간을 알려주는 지표니까 이 장대 양봉의 이 종가를 기준으로, 종가인데 고가라고 했네요. 종가는 얼마나 오랫동안 투자가 가능한지, 고가가 아닙니다.
그래서 종가는 얼마나 오랫동안, 그래서 종가를 기준으로 빔을 빵 쏴가지고 여기서 만난 거죠. 이 화살표 이 위치에서. 그러면 6개월 반 정도의 기간이 나오고 이 회사 신팍은 이 날부터 내가 6개월 반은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으니까 아, 이 종목은 중장기 투자도 가능한 종목이 될 수도 있겠구나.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신팍에 이때 이후로 저는 이제 여기까지밖에 없었으니까 이 자료를 만날 당시에는 이 이후에 이게 지금 날짜가 2021년도죠? 그죠?
모르겠는데? 20년, 2021,
2021년 보면
2020년에서
지금 장대양봉 위치가 발생된 게 지금 2021년 1월 달에 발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로 한번 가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됐는지 저도 몰라요. 신팍이. 그래서 이제 2021년도 그때로 다시 한번 가보면
59년에
지금 이쪽 위치였던 거죠. 이쪽 위치로. 그래서 장대양봉이 아까 발생된 게 얘였던 거죠. 1월 초니까 얘죠, 얘. 얘가 빔을 빵 쐈더니 여기서 맞아 떨어진 거였고, 이 기간이 6개월 넘었으니까 여기서부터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여섯 달 반이면 한 요 정도 되거든요.
6개월.
그러면 여기까지는 개런티가 된다는 거죠.
음,
이렇게. 아, 우상향 차트가 만들어질 거다. 이해되셨나요?
예, 예.
여기까지? 네. 그래서 내가 중장기 투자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 이런 장대양봉이 있지 않으면 섣불리 결정 안 했으면 좋겠다. 이해되셨죠? 이런 장대양봉이 위력이 엄청 세거든요. 이 장대양봉의 위력이. 이런 애가, 뭐 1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예, 그런 애거든요, 얘가. 이 장대양봉 자체가. 이 6개월짜리 이렇게 덮는. 이런 애 찾기가 진짜 하늘의 별따기예요. 하늘의 별따기. 심리적 저점에서 발생하는. 그때 심리적 저점은 장기 투자 관점인 거고요. 그래서 경기 지지선 기준으로 발생한 장대 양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애를 찾기 위한 이제 노력을 막 하는 거고요, 평소에는. 지금 얘기하는 데가 얘인 거죠.
그래서 다시 가면요. 그래서 장대양봉의 종가는 얼마나 오랫동안 이 미래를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미래에 얼마나 오랫동안 투자가 가능하냐. 그래서 그 기간을 얘기하는 이제 굉장히 강력한 지표가 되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장대양봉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내가 이 종목을 먹고 나고 먹고 나고 할 수 있는지 단기 투자 관점에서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6개월 정도는 개런티가 돼 있기 때문에 아까 신팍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개런티가 돼 있잖아요.
음,
그래서 단기 투자 관점에서는 여기서 사서 뭐 팔고 사서 어느 정도 이제 팔고 정리하고 여기서도 사서 또 팔고 정리하고 또 사서 팔고 정리를 하고 재매수를 하면 안 되는 거죠. 사실.
음,
이쪽은 형님들 거라고 생각하고 내게 아닌가 보다.
음, 음,
저는 계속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음,
그리고 일반론이 2,000원부터 지금 9,000원이면 거의 한 5배 정도가 날라갔잖아요. 그죠? 4배 좀 넘게 날라갔는데 1차는 기관이 이제 끌어올려주고 2차는 외국인이 끌어올려준다고 얘기를 많이 해드렸잖아요. 제가. 실제 그런지도 한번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1차를 끌어올려준 매체가 기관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끌어올렸네요. 이 케이스는. 이 신파 케이스는. 외인은 여기서 받아가지고 이쪽을 끌어올린 주체가 이제 여기서부터는 팔기 시작한 거 보니까
음,
여기서는 외인이 실패한 케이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여기서 주가를 더 끌어올리지를 못했으니까. 연동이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별 50개라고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했어요. 예, 이거는 별 5개가 아니라 지금 보시면 이제 이 단기 지지선이 있냐 없냐. 그래서 내가 장대양봉이 발생했다고 해가지고 섣불리 결정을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장대양봉이 발생했어. 그렇지만 이 MACD rate 관점에서 보면 지금은 스윙 구간이거든요. 투자 구간이 아니라. 그러면 스윙을 하는 게 맞아요. 스윙에서는 이 오늘의 고가를 기준으로 3분의 1포인트에서 어느 정도 정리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이해되셨죠?
네,
그리고 종가에서 다시 사는. 그리고 나서 이 더 떨어지면 공세계 매수법으로 더 사야 되는 거죠.
음,
이해되셨죠?
네,
그런데 얘가 불통에 빠지는 순간 불타기가 가능해지거든요.
이게 불타기가 가능한 시점이 요 빨간 불통이 보여야 가능한 거라고요. 이해되셨죠?
네.
네, 지금 이제 그런 얘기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이때 단기 지지선은 봉의 개수가 240봉이 기준이 되는 거고, 이 240봉 기준으로 이 지지선의 각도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이 지지선 이후에 마지막 지지선의 각도를 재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포인트는 얘가 되는 거죠. 기준점이. 그래서 이 각도는 32도.
음,
그러면 여전히 얘가 기준이 될 수는 없어요. 단기 투자의 기준점이 될 수가 없다고요. 그러면 그 다음 지지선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음봉이 기준이니까.
음,
근데 양봉이니까 계속 밀린다고요. 이렇게. 또 양봉이니까 또 밀리고 이렇게. 그래서 마지막 지지선은 52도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52도짜리가 하나가 있고 이 기준점에 해당되는 45도짜리가 하나가 이렇게 또 그려지는 거라고요. 두 개가.
네.
그래서 내가 판다면 얘가 절반 매도 조건이 되는 거고 얘는 청산 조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절반 매도를 이쪽에서 하는 거고 음봉이 나왔을 때, 그리고 내가 청산을 한다 그러면 이 음봉에서 청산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준장대 양봉 비스무리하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전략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가장 기본 전략이기 때문에. 그래서 갑자기 훅 꺼져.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이 회사가 망할 것 같아. 막 나도 손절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갖는 거는 굉장히 좀 우매하다는 거죠. 왜 장대 음봉이 나오는지, 그러니까 음봉이 크게 나오는지를 이해하고, 이거 기회 아니야? 왜? 불통이 이제 처음으로 생겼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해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제 눌림목이 나오는 거 아니야? 왜? 앞에 이제 큰 장대 양봉 덮는 이런 애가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이런 날은 거래량도 굉장히 크게 동반이 될 거거든요. 이해되셨죠? 네. 그런 얘기들이 요 얘기인 거죠. 그래서 45도의 단기 지지선은 전략 매도 조건을 나타내는 거고, 그 이상 각도를 갖는 애들은 절반 매도 조건에 해당되든지 아니면 분할 매도 조건에 해당이 되는 거죠. 내가 예를 들어서 3배수 물타기를 했어. 물량이 좀 많죠? 그러면은 근데 장대양봉이 있는 상태야. 그랬을 때 내가 스윙으로 뭐 1%에서 절반 매도, 뭐 3%에서 절반 매도 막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그 매도법을 굳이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제 가기 시작하는 첫 번째 포인트인데 그때 다 날려버리면 큰 돈은 못 벌죠.
음,
내가 물량을 이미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근데 일부만 정리를 하고 다시 정리한 만큼 떨어졌다 그러면 그 물량만큼 다시 재매수를 해주면 나는 일부 수익을 낸 상태에서 평단가는 좀 더 낮춰줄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잖아요. 그리고 이제 오르는 첫 마디가 되는 거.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네.
그래서 잠깐 쉬었다가 또 진행을 하겠습니다.